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마이너스 5.8%대 큰 폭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최근 잘 반등하다가 지금 횡보세를 보였고 이것을 좀 버티지 못한 채 급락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데, 자, 이것은 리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하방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현재 조정을 받고 있다. 그래서 이 리플의 개별적인 문제는 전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리플의 펀더멘탈에 우리가 더욱더 집중해 주시면서 저점 매수 기회로 바라봐 주실 것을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ETF가 지금 출시가 되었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여러 운용사들에서 계속 잇따라 출시가 될 것이라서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수요는 이 가격에 곧 반영이 될 것이기 때문에 현재 이런 조정 흐름에 우리가 절대 소극적으로 대응하시면 안 되시고 이 매도나 손절하게 되면 그대로 고래들에게 물량을 뺏기게 되는 겁니다. 자, 고래들만 좋은 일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현재 갖고 계신 물량은 그대로 홀딩해 주셔야 되고 우리가 맥점 자리가 출현할 때마다 지금과 같은 맥점 자리가 출현할 때마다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삼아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자, ETF 관련해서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폭발하고 있는데 이것이 왜 아직까지 이 가격에 반영되지 않고 있는가, 자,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리플은 12월달 평균적으로 69.6%나 상승을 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묘한 연말 패턴이 계속해서 지금 이번에도 또 나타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높아져 가고 있는데, 자, 실제 데이터를 보시면 지난 11년간 리플은 12월 평균 69.6%의 상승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2014년과 17년뿐만이 아니라 재작년과 작년도에도 12월 수익률이 플러스를 기록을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약세장이 이어지는 해에도 12월만큼은 반등 동력이 살아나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에서 자, 이번 연말 역시 한 차례 되돌림을 기대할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자, 그렇게 12월의 기적이 지금 다시 한번 재현될 것인가. 리플 지금 다시 전고점을 뚫을 수밖에 없는 이유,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시경제 환경을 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 급락 흐름은 금리나 기대감이 다소 희석된 영향이 좀 컸는데 지난 며칠 사이에 분위기가 급반전되고 있습니다. 자, 연준에서도 이번 12월 11일 날 0.25%포인트 인하를 하면서 드디어 4% 고금리를 벗어나서 3%대로 안착할 것으로 현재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금리 인하가 현실화되게 되면은 시장 전반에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리플 가격 상승에 강력한 기폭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리플의 개별적인 상승 동력인 리플의 현물 ETF의 활성화 가능성입니다. 자, 최근 약사장과 맞물리면서 자, ETF 자금 유입세가 다소 주춤했지만 12월 들어서 시장 전반적인 심리가 회복되면은 상황은 빠르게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 기관 자금의 이 파이프라인 역할을 하고 있는 현물 ETF로의 이 자금 유입이 본격화되면은 리플의 가격을 새로운 고점으로 강력하게 밀어올리는 핵심적인 엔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이 ETF를 이제 발행하고 있는 발행사에서는 현재 XRP 토큰을 이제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 그런데 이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 자, 우리 업비트 또는 바이낸스와 같은 일반 거래소를 통해서 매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 지금 현재 상황은 이 OTC라고 하는 장외 시장과 또 다크풀이라고 하는 비공개 네트워크를 통해서 대량으로 물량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외시장에서 물량을 사들이게 될 경우에는 자, 신원 정보를 노출할 필요도 없고 또 개인 개별적인 이제 이 거래 정보도 노출이 되지 않는 장점이 있죠. 자, 그래서 뭐 블록딜과 같은 대량 거래가 좀 가능한 시장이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 현물 시장에 있는 이 거래소에 이 가격 변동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 이 발행사들 입장에서도 이 대량으로 매매를 하더라도 자신들의 매수 단가 자체가 이제 올라가지 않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게 장외시장을 현재는 활용하고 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이 장외시장 물량도 이제 거의 다 소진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제 다음으로 매집할, 이제 매입할, 지금 곳이 바로 이제 일반 거래소죠. 자, 이제 거래소로 이제 집중적으로 고래들이 몰려올 것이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제 가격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이제 머지 않았다. 이번 12월 달 굉장히 유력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고래 세력들의 매집은 계속해서 꾸준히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고래들에게 계속해서 물량을 뺏기면서 고래들만 좋은 일을 시켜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맥점재료가 출현할 때마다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모아나가 주셔야 된다. 선점을 꼭 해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나중에 이 펌핑이 일어나고 나서 우리가 뒤늦게 가세를 하다 보면은 이것은 추격 매수밖에 되지 않죠. 추격 매수의 끝은 여러분 결국 손절입니다. 자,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뒤늦게 쫓아가시기보다는 아직 변동성이 나타나기 전에 고래들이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 이 구간에 우리가 함께 동참해서 많이 많이 선점을 해주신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리플 생태계 제도권 채택 확대가 꼽히고 있습니다. 리플이 발행한 스테이블코인 RLUSD가 최근 아부다비 금융서비스 규제 당국으로부터 법정화폐 연동 토큰으로 공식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승인이 아닙니다. 리플 생태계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를 대폭 강화하고 또 전세계 주요 금융기관의 이 신규 투자를 유인하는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곧 리플 가격 랠리를 견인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조건들, 바로 금리 인하라고 하는 거시경제적인 호재와 더불어서 자, ETF를 통해서 기관들의 자금도 본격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고, 또 이 스테이블 코인 RLUSD 승인이라고 하는 이 압도적인 제도권 채택 등이 현재 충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12월 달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하락분을 모두 만회를 하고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충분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장 전반적으로 좀 잠잠하다 못해 지금 오히려 하락 흐름 전개되고 있는데, 이것은 오히려 우리가 정말 역대급으로 저점에서 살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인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는 오히려 리플의 가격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투자들이 많습니다. 지금 최근에 신규로 접근하신 분들께서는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지금 흘러내리고 있느냐, 그래서 매도나 손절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오히려 지금 이 리플을 계속해서 좀 공부를 많이 해 오신 분들께서는 오히려 리플의 펀더멘탈이 굉장히 탄탄하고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들과 환경들이 이미 갖춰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흐름을 오히려 반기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여러분께서 꼭 인지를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위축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이런 공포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탄생하곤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를 꼭 쟁취를 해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이런 모든 정보들을 우리가 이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으로 연결을 시켜서 수익으로 마무리를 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시장에 널려있는 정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 혼자서 이런 정보들을 취합하고 또 필터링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으로 연결시키기까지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오래 걸릴 뿐더러 에너지 면에서 굉장히 지금 제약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이런 정보들, 이런 대응 전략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굉장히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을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요. 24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혹시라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